MENTORING 속에는 자주 만나는 것. 우리 지난주 멘토 멘티 정했잖아요. 여러분 만났습니까? 꼭 만나야 돼요. 또 격려해야 됩니다. 그리고 성장해야 되고 신뢰하는 것, 관찰하는 것, 재생산하는 것, 영향을 끼치는 것, 또 연결하는 것, 주는 것. 이게 멘토링의 중심 내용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나오는 교회에 대한 말씀을 전부 정리해서 분리해 보면은 5가지로 분리가 된대요. 첫째는 예배입니다. 예배를 통하여 주님을 높이는 것. 하나님께 최고의 권위를 부여하기 때문에 나는 이유 불문이에요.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 순종한다는 것은 이유가 없는 거예요. 변명은 뭐예요? 순종하지 않기 위함이거든요. 예배를 통하여 하나를 이룹니다. 성령이 우리를 성령의 유치로 이렇게 묶어주잖아요. 그리고 성장을 통해서 제자로 자랍니다. 시간의 척도는 성장이라 그랬어요. 시간이 흐르는데 또 성령을 주신 목적도 카이로스와 크로노스의 그 본질적 목적, 신분적 출생, 신분적 믿음, 수준에 이르는 믿음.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자녀로 출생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완성하기 위한 이 중간 시대를 교회 시대, 광야 시대를 그래요. 거기에 성령을 신적 확증을 준 이유는 뭐냐? 성장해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이 성장하지 않으면 여러분도 힘들고 목회자도 힘들어요. 나도 성장해야 되고 또 우리는 같이 교회에 중요한 게 성장해야 된다. 그리고 성장하게 되면 일을 맡겨야 돼요. 일을 해야만이 간증거리가 생기니까 일을 해야 돼요. 또 일을 하면 달란트 비유에서 말씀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계속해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더 큰 일을 맡길 줄로 믿습니다. 일을 하지 않으면 있는 거 빼앗습니다. 일을 하지 않으면 여러분 돈 써봐요. 하나님 앞에 안 드리잖아요. 마귀가 뺏어가요. 엉뚱한데 그 돈이 다 나가요. 이제 살아보면 여러분이 경험할 거예요. 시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에 드릴 시간 안 드리잖아요. 엉뚱한데 시간을 소비합니다. 한 달에 수백만 원씩 까먹고 있어. 근데도 뭔 뜻인지 깨닫지 못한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안타까워요. 영적인 눈이 어두워서 그러는 거죠. 반드시 우리는 일을 해야 하나님은 더 큰 걸 주고 일을 해야 간증거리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강조합니다. 시간, 물질, 이 두 가지가 신앙의 본질이야. 이게 안 되고 신앙생활 한다. 내 판단해서 내 마음에 들면 하고 안 하고, 이건 신앙이 아니에요. 반드시 물질과 시간 앞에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달라고 새벽마다 기도해요. 물질 앞에는 하나님 앞에 이런 이유를 달면 안 돼요. 또 시간만큼은 하나님 앞에 이유 달면 안 돼요. 딱 하나님 앞에 할 건 충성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렇게 사역에 충성함으로 우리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입술로 하나님을 증거하게 되면 이제 소위 그가 제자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건강한 교회 진단 8가지가 있다고 그래요. 전도. 건강한 교회 첫째는 전도예요. 아니, 교회가 성장이 안 되는데 무슨 얘기합니까? 그게 교회, 건강한 교회 첫째가 전도라는 거예요. 전도가 그 교회의 온도이다 그런 얘기를 해요. 전도책을 12권을 다 읽어봤잖아요.
전도, 그 다음에 예배. 예배는 우리 교회 분위기 좋잖아요. 우리 찬양 열심히 하고. 그리고 설교. 물론 설교는 못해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교제야, 교제. 여러분 다 그래요. 전도하는 데 돈을 아끼면 안 돼요. 반드시 돈은요, 쓰는 것만 내 돈이야. 따라해봐. 쓰는 것만 내 돈이다. 수백억 가지고 있는데 내가 한 번도 못 써. 내 돈 아니야. 쓰는 게 내 돈이다. 못 쓰면 내 돈 아니야. 쓰는 게 내 돈이니까. 못 쓰는 건 내 돈 아니야. 그건 누구 돈이 될지 몰라. 마귀의 돈일지 누가 될지 몰라. 그래 하나님 앞에 쌓아진 보물은 반드시 100배, 60배 결실 거둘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양육이야. 우리 교회가 지금 안타까운 게 양육이잖아요. 하나님이 여러분 다 초신자 보내줬잖아요. 다 우리 지금 세례 받을 분이 줄 서 있잖아요. 새로운 성도들을 하나님이 보내준다는 거예요. 양육해야 돼요. 그러면 이 양육은 나 혼자 못하니까 여러분 멘티 정해졌잖아요. 꼭 해야 됩니다. 그리고 훈련하고 사역에 동참하도록 하고, 그래야 해서 이제 마지막은 뭐냐? 또 다시 그들이 나눌 수 있어야 돼요. 반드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흘러나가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채워줘요. 나가지 않으면 하나님이 주지 않으니까. 여러분이 배짱 있게 써야 돼요. 배짱 있게 감당해야 돼요. 그래야 간증거리가 생겨요. 그러게 되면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건강한 교회는 반드시 전도로 시작해서 선교로 결론이 납니다. 이 두 가지가 그 건강한 교회냐 죽은 교회냐 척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나마 전도해가지고 영혼을 어떻게 저 영혼 온 사람을 살릴까, 여기에 관심을 가지면 하나님이 반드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다섯 가지 중에 반드시 전도로 시작해서 선교로 결론이 난다는 것입니다. 어느 거 하나 부족하면 건강한 교회가 되지 못합니다. 뿌리가 자라서 줄기가 되고 거기서 열매가 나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열매를 바라고 교회를 심으신 것입니다. 왜 심었다고요? 열매를 위해서. 열매는 가장 귀한 게 생명잉태야. 성경을 창세부터 계시록까지 남자가 부모를 떠나야 한 몸을 이룰지라. 이 찢겨서 언약이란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요. 아담이 찢겨서 하와를 나온 것처럼 이건 예수 구속사를 품고 있어요. 생육번성 땅의 충만, 창세부터 계시록까지 전도입니다. 전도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교회 안 데려와도 좋아요. 반드시 전도를 해야 돼요. 반드시 전해야 돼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고 반드시 우리는 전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죽기 전에 반드시 채워야 되겠다. 이런 우리 모든 마음을 갖는다면 내년에는 분명히 이상이 차고 넘칠 줄로 믿습니다.
중심이 전도가 돼야 되고 또 전략적으로 우리는 전도를 해야 된다는 것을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준비된 영혼에게 복음만 전하는 게 효과적이라는 거죠. 그러나 준비되지 않는 영혼이 훨씬 많습니다. 그 사람들은 마음의 문을 열어야 돼요. 낯이 따뜻하게 풀리면 밭을 가는 것처럼 씨 뿌리기 위해서 우리가 밭을 갈아줘야 됩니다. 전도를 하기 위해서는 밭을 가는 마음으로 오이코스 공부했잖아요. 계획 세우고 기도하고 사귀라는 거예요. 사귈 때는 3번 차 마시고 3번 밥 먹고 3번 선물하고 꼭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 성탄절날 어느 교회는 그런다고 그래요. 성탄절 전에 또는 성탄절날 케이크를 이렇게 그 가장 가까운 바로 옆집 사람에게 케이크를 선물한대요. 웬 케이크냐고 그러면은 예수님 생일이지 않느냐. 그렇게 얘기하면서 교회에 오도록 전도를 한다는 거죠. 이처럼 이제 전도가 되면은 그 다음에는 양육이 돼야 된다는 거죠. 새 가족 양육 MENTORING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에 정착된 새 가족은 아직 어리기에 계속적 양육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양육은 만남이에요. 교제해 주는 거다. 계속 만나니까 지금 100% 정착한 거예요. 여성분들은 우리가 만남이 좀 덜하다 보니까 정착이 못하고 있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만나줘야 된다는 거예요. 어리석기 때문에. 그 만나면 목사님 설교도 부족한 것, 교회가 좀 부족한 것 다 채워져요. 만나면. 근데 만나려면 이제 시간을 투자해야 되고 돈을 투자해야 돼요. 근데 이 돈은 일주일 4번 만나봤자 돈 10만 원 쓰는 거예요. 여러분이 딴 데 쓰는 것보다도 그런 데 쓰게 되면 반드시 하나님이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2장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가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또한 경계하노니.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서는 기본적인 신앙생활의 원리를 배워야 됩니다. 빌립보서 4장 9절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그러니까 만나면은 그날 말씀 은혜 받은 게 뭡니까? 그리고 감사한 게 뭔가 하면서 하나하나 이렇게 교육을 해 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 지금 교재 2개 나와 있잖아요. 세례문답서와 이 정도 공부를 하게 되면 여러분도 지금 이 공부해야 돼요. 이 정도 하면 신학교 2학년 수준이 됩니다. 여기에 모든 게 나와 있어요. 찬양 모든 게 전부 나와 있어요. 왜 안 보고 여러분 지금 그러는데 여기에 신앙의 기초교육은 다 나와 있습니다. 꼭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내가 알아야 가르치기 때문에. 그래서 성장한 분량에 이르기 위해 체계적인 성경 공부를 시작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성경 공부를 놓쳤는데 아쉽지만 에베소 4장 13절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라. 그러니까 교회의 가장 중요한 게 양육이라는 거예요. 세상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치 않기 위해서 일정 기간 개인적인 양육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에베소 4장 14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새로운 신자들이 양육이 돼야 되는데 지금 양육이 안 되니까 만나게 되면 반드시 양육이 되게 돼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했던 거죠. 세상 사람들은 세상 유혹에 빠져있기 때문에 육신에 속한 자의 자리에서 벗어나 단단한 음식을 먹는 자리에 서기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양육의 멘토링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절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를 대함과 같이 너에게 말할 수 없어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또 히브리서 5장 14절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라. 그러니까 믿음이 자란 자들은, 아니 목사가 설교하다 보면은 목사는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얘기를 하라고 하지 않거든요. 하고 싶은 얘기 하지 말고 하나님 일 하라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에 걸릴 수도 있고 또 설교하다 보면 시험거리도 생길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믿음이 자라는 사람들은 그것을 이제 받아들이죠. 여러분 어머니가 굳은 소리 하죠, 자녀들에게. 그러나 이제 나이가 먹고 성장한 아들은 아유 우리 어머님이 나를 위해서 하는 거고 나중에 보면 아유 불효자 내가 그때 말 들었어요. 이렇게 후회하거든요. 믿음이 자라지 않는 자는 이제 딱 시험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혼자 시험 들면 좋은데 교회 가장 큰 병은 뭐냐면은 옆에 사람까지 시험 들게 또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제 그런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장해야 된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 자녀의 재생산을 위한 첫 단계는 반드시 이러한 새 가족 MENTORING, 양육의 멘토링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2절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칠 수 있으리라. 여러분 시골에 가면은 이런 수도꼭지를 확인했을 거예요. 저도 서울에 처음 왔는데 저게 있었어요. 저것은 바로 하면 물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그럼 이제 물을 끌어올리려면은 이 중요한 게 뭐였어요? 마중물이에요, 마중물. 우리가 멘토로서 그 마중물 역할을 해야 돼요. 마중물 역할을. 그러려면 제가 두 가지 강조합니다. 시간과 물질이에요.
이것이 하나님 앞에 사용되지 않으면 간증거리가 없으니까 이걸 강조하는 거예요. 이걸 해봐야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돼요. 실천신학에 나옵니다. 목회자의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성도들이 시간 잘 쓰게 하는 거예요. 첫째. 두 번째 뭐냐? 성도들이 물질을 잘 쓰게 하는 거예요. 그 물질에 여러분 10분의 2는 교회를 위해서 쓴다 생각 마음 먹어야 돼요. 100만 원 벌잖아요. 20만 원 교회에 써야 돼요. 11조하고 나머지 10분의 1은 이런저런 헌금하고 또 사귀고 밥 먹고 이런 데 쓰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이 무너져도 10분의 1은 어디에 쓴다? 교회에 쓰는 거예요. 이 마음을 여러분이 가져야 돼요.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쓴다. 그래서 10분의 1 하나님 앞에 드리고 10분의 또 1은 여러 가지 헌금도 하고 또 성도들과 교제하고. 그래서 저는 분명히 여러분들이 가르칩니다. 시간과 물질을 잘 써라. 물질은 10분의 1은 받듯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써라. 이게 바로 마중물 역할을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이 끌어올르면은 이 마중물 역할을 해가지고 이제 멘티가 이 물이 올라오면은 그 마중물은 남아요, 없어져요. 없어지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는 헌신과 희생을 통하여 결국 이 마중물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멘토가 해야 할 일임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중물은 좁고 가느다란 어둡고 차가운 곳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다른 분들은 지금 여기 편하게 다 쉬고 있는데 한 바가지 물은 저 밑으로까지 내려가야 돼요. 고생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멘토로서 여러분들이 일을 한다는 것은 그것은 구속사의 내용을 품고 있다고 그랬어요. 우리 예수님이 부유하신 분이 내려오잖아요. 가난한 자리에 오잖아요. 우리를 부유케 하시기 위하여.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 부유한 자로서 또 가난한 자리에 시간과 물질을 투여하는 것은 그 사람을 부유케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의 주인공된 삶인 줄로 믿습니다. 일을 하라는 거예요. 일을. 그래야 여러분 이제 나중에 그렇게 뿌려놓잖아요. 후손들이 반드시 복을 받습니다. 반드시 복을 받아요. 그래서 멘토는 다른 성도들은 쉬고 있는데 혼자 멘티를 붙잡고 씨름하고 양육해야 됩니다. 저 아래 물을 끌어올리기 위해서입니다. 혼자 저 깊으로 늘어가는 거예요. 마중물은. 남들은 놀고 있다 할지라도. 또 하나는 마중물처럼 멘토가 내려가야 멘티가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저 멘티 수준으로 내려가서 양육하라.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뭔 말인지 알겠죠? 우리 주님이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낮은 자리에 오셨던 것처럼. 아주 잘 표현했어요. 마중물이 저 밑에 바닷가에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만이 그 멘티를 올린 것처럼 우리 역시 멘티의 자리까지 내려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특징은 이렇게 해서 저 지하에 있는 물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펌프로 내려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마중물을 찾을 수 없습니다. 마중물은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마찬가지로 멘토는 멘티를 위해서 섬기고 희생하지만 생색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주 잘 표현했어요. 마중물이 없어진 것처럼 우리가 생색내면은 이런 유혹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시간을 헌신하고 물질을 헌신할 때 입술로 까먹으면 안 돼요. 그래서 꼭 참아야 돼요. 하고 싶어도 꼭 참고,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언젠가는 너 그때 이랬잖아. 그리고 하나님이 갚아줘요. 내가 너를 양육을 했고 말이야. 이게 생색내지 말라는 거예요. 당신의 멘토인데 이러면 안 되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본인은 사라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멘티를 위해서 길을 열어주고 멘티가 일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누가 기억하죠? 하나님이 기억한다. 쉽지 않아요. 근데 꼭 참아야 돼요. 내가 한 것이 사람에게 나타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만 머물도록 하나님이 상급을 주십니다. 이게 바로 멘토의 자세입니다. 멘토는 마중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대1 멘토링의 중요한 것은 1대1 멘토링 개인에 맞게 양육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MENTORING 교육을 이제 14주째 하고 있잖아요. 성경 공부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만나면 이제 좋죠. 근데 개인적으로 만난 사람 가장 중요한 거, 부정적인 얘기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부정적인 얘기하는 사람하고 여러분 만나면 안 돼요. 절대 그런 사람들하고 만나면 안 돼요. 부정적인 얘기한 사람들은 안 고쳐집니다. 제가 경험해 보면 그래요. 혀를 세 번 안 깨물면 안 돼요. 혀를 세 번 깨물어야 돼요. 한 번이라도 깨물어봐. 내 입술에서 부정적인 생활이 딱 끝나잖아요. 그때부터 내가 겸손해진 것과 동시에 하늘의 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새신자에게 눈높이 양육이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갓난아이는 갓난아이에게 맞게 음식, 놀이, 환경이 되어야 합니다. 어릴수록 개인 양육이 필요합니다. 1대1 멘토링이 개인의 깊은 부분까지 나눌 수 있어요. 제가 공식적으로 우리가 얘기 못 하잖아요. 그 1대1 만나면 저는 다 이제 만나니까 알잖아요. 이런저런 얘기 다 하거든요. 1대1로 만나면. 여러분들이 꼭 해야 돼요. 1대1 멘토링이 개인에게 미치는 영향이 가장 큽니다. 1대1 멘토링은 시간과 장소의 제약을 덜 받습니다. 그리고 양육 멘토링의 새 가족 정착시키는 사역입니다. MENTORING 사역은 주님께서 보내주신 새 사람을 교회의 가족으로 머물게 하는 새 가족 정착 사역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교재, 물론 이제 이거 끝나면은 또 양육교재 할 거예요. 양육교재 가지고 몸부림 치는 거예요. 어쨌든 우리 교회가 정착해야 되고 양육이 돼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 여러분들이 따라와 줘야 돼요. 교회 생활 나름대로 했던 사람들은 반드시 이 멘토 역할을 해야 돼요.
한 사람이라도. 여러분 생각해봐. 내가 우리 교회에 생활하면서 교회 부흥을 경험한 건 진짜 복이고, 또 내가 기르는 일대일로 멘토해가지고 그 성도가 신앙으로 잘 양육된다면은 얼마나 큰 은혜고 복입니까? 꼭 우리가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새가족 멘토링은 영적 친구로 삼는 사역입니다. 새 가족이 교회에 쉽게 적응하도록 친구가 되어주고 영적 도움을 주는 다윗과 요나단 같은 관계를 맺어줍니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잖아요. 원수의 아들이잖아요. 그러나 이 둘의 사랑은 여인의 사랑보다도 승하했다 그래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의 그 구역장들은 구역원들을 위해서, 또 우리 지금 정해졌잖아요. 멘토, 멘티 우리 지난주에 다 정했잖아요. 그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만나는 거예요. 만나가지고 정말 그 영혼을 살리는 거예요. 절대 부정적인 얘기 하지 말고, 이제 교회 첫발 디디는데 부정적인 얘기하면은 이제 그 병 들잖아요. 못 고칩니다. 그 사람은 평생 교회 충성 안 합니다. 여러분들이 처음 만난 성도들에게 교회 부정적이고 목회자 부정적 얘기해버리면 그 영혼은 평생 교회에 충성 안 해요. 왜? 그 말이 딱 각인이 막혀버리니까. 그러면 여러분이 그 영혼 죽인 거예요. 그 책임 여러분 져야 돼요. 그 책임을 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뭐냐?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해야 돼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그때 그 성도 만났을 때 내가 잘못했습니다. 반드시 회개해야 돼요. 회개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또 그것이 쓴뿌리로 또 다른 열매를 맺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자유를 누린 방법은 뭐냐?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거예요. 주님, 내가 이랬었군요. 회개해야 고쳐지니까 회개하라는 거예요. 회개해야 여러분이 변하니까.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또 그 습관 못 버립니다. 또 원망하고 또 불평하고. 반드시 회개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런 잘못을 했군요. 또 그러면 또 회개해야 돼요. 또 하나님, 내가 또 회개했는데 목사님 말도 회개 또 이러고 있군요. 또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또 불평은 또 회개해야 돼요. 아, 하나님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그 순간 어느 순간 되면 성령이 딱 붙듭니다.
아멘.
그 순간부터 입술에 원망이 사라져요. 불평이 사라져요. 그 이후부터는 우리 교회 한번 와보세요. 우리 목사님 말씀 좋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 권사님 찰밥 최고입니다. 한번 와서 드셔보세요.
아니, 인생 여러분 별겁니까? 뭘 근데 좋게 보는 사람이 있고 잘못하면 우리의 눈이 그렇게 부정적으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새 가족 양육을 시키는 사역은 12주간 이제 우리가 다시 이제 공부하겠지만 이러한 것들을 공부 잘해서 양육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새 가족을 안내하는 사역입니다. 교회를 소개하고 교회 생활을 안내합니다. 이 성도들이 6개월 이내에 7명 이상 사귀면 안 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면은 밥 먹는 시간에 가서 손 한번 잡아주라니까. 남자들은 반드시 다 잡아야 돼. 장로님들은 특히나. 그 줄 서 있을 때 가서 새신자들에게 밥 먹고 있을 때 가서라도 아유 오셨냐고 한번 이렇게 해주는 거와 그냥 모른 체 하고 있는 거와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 권사님도 마찬가지. 새신자에게 무조건 가서 이렇게 인사하고 아유 황성욱 권사입니다. 이렇게 한 번이라도 해주는 게 웃자고 한 얘기예요. 그러게 되면 그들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작은 거예요, 작은 거. 꼭 해야 돼요, 여러분. 내가 몇 번 강조하는데 다음 주에 내가 한번 지켜보겠어요. <laughs> 자, 새가족을 기존 교인과 연결시키는 사역입니다. 새가족 MENTORING, 양육 멘토링은 새가족을 구역 모임 혹은 각친교 성장 사역 소그룹에 연결시켜 지속적으로 자라게 합니다. 피로를 채워주는 사역입니다. 개인적으로 만나며 피로를 채워줍니다. 성도님, 오늘 몇 분하고 인사했어요? 몇 분이 와서 손 잡아줍니까? 많은 분들이 잡아줬어요? 아, 박수 한번 칩시다. <laughs> 아, 감사하네요. 제가 오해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저는 우리 권사님들을 손 안 잡아줬나 했더니 많은 분들이 잡아줬어요? 네, 그렇죠. 그게 교회의 그 온도계라는 거예요. 막 잡아주는 거예요. 잡아주고 이렇게 등 한번 이렇게 안아주고, 남자들은 저도 막 안아주잖아요. 남자들을. 이거 해야 돼요, 여러분. 대기업에 어떤 사람이 취직된다고요? 리액션을 잘하는 사람. 아멘 잘하는 사람이 복을 받는 거예요. 리액션 잘하는 사람이 대기업 취업된다니까. 요즘은 여러분 대기업의 실력 안 봐요. 그 사람이 와가지고 우리 기업을 얼마나 이렇게 적극적이고 긍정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느냐, 그거 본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서로 연결해주고 개인적 필요를 채워주고, 새 가족의 멘토링은 은사를 쉽게 발견한 사역입니다. 새 가족 멘토링에서 쉽게 은사, 취미, 특기 등이 발견됩니다. 그리고 이제 멘토를, 양육 멘토링의 중요성은 멘토를 성장시키는 사역입니다. 새 가족을 멘토링함으로 인해 멘토 자신이 성장, 그 말은 뭐냐면은 가르치면 두 번 배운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가르치게 되면 여러분도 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우리가 이 멘토링 사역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숨은 일꾼을 발견한 사역입니다. 숨어있는 평신도 보배들을 발견, 멘토로 개발시킵니다.
멘토를 잠자는 일꾼을 깨우는 사역입니다. 듣고 배운 말씀대로 살게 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다 함께하는 사역입니다. 주요 관심이 어린 영혼에 향합니다. 목자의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양육 멘토링을 하게 되면은 나도 성장하게 되고 나도 그 목자의 마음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멘토를 하면서. 그러니까 반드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를 강건하게 하는 사역입니다. 여러분이 양육 멘토를 하게 되면 교회가 강건해진다는 거예요. 교회는 멘토링을 통해 주님의 사랑을 느끼고 실천하는 장이 됩니다. 물론 교회에 와서 우리가 밥 먹고 이렇게 예배드리고 가잖아요. 근데 우리 해봤잖아요. 얼마나 좋아합니까? 그것은 어떻게 보면 설교, 죄송합니다. 이런 편이 100편 듣는 것보다 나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한번 가서 손 한번 잡아주고 같이 밥 한번 먹어주고 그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제 양육의 그 멘토가 교회를 든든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낀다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를 양적으로 성장시키는 사역입니다. 새 가족이 자라가며 자신도 다시 멘토가 됩니다. 계속 영적 재생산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교회 분위기를 새롭게 하는 사역이에요. 여러분들이 양육 멘토를 잘하게 되면 교회 분위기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우리 이제 교회의 분위기가 많이 좋아졌잖아요. 개인적으로 새 가족들을 만나고 교제하고 돕고 하는 모임이 활성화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교회가 성장하게 되면 교육부서 및 우리가 이제 비전을 가져야 돼요. 이 지역사회에 어떤 일을 해야 될 것인가, 외부에 어떤 일을 할 것인가, 이런 부분을 하나님 앞에 묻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가 생각한 이상으로 영광과 찬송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MENTORING 교육이 이렇게 아쉽게 이걸 교육을 받고 여러분들이 교육시키면 더 잘해줄 수 있겠지만 교육을 못 받았어요. 근데 교재만 하나 어디서 사가지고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하면서 저도 배웠거든요. 어쨌든 이제 MENTORING, 멘토와 멘티는 알았고 이런 이제 기본적인 걸 여러분들이 알았습니다. 이제 다다음 주부터 다시 양육 교재를 가지고 실제적으로 요즘 별 생각이 저도 다 들어요. 왜 우리 교회 초신자들이 많으니까 아예 기초부터 할 건지 이런 여러 가지 고민이 있지만 꼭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거 만나야 된다는 거, 양육해야 된다는 거, 이 사명 꼭 감당함으로 금년에는 지금 한 달 남았어요. 내년에 하늘이 무너져도 몇 명 세워야 돼요. 지금 우리가 한 명 출석하잖아요. 제적하면은 한 명씩만 전도하면 됩니다. 내가 반드시 해야 되겠다 이 마음을 가지면 하나님이 반드시 붙여줄 줄로 믿습니다.